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홍준표는 원하고 분통하다. 윤석열 때문에 국민의힘이 꼭두각시 정당이 됐다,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근데 본인은 왜 코바콩을 했나요? 코바콩. 그리고 끝까지 탄핵 반대한 자, 이게 지금 홍준표 아닙니까? 아니, 홍준표 보면 이해가 안 돼요. 저자가 완전히 정신이 온전한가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자기가 반성 먼저 해야 되는 거예요. 코바콩한 거 사과하고, 그리고 윤석열 탄핵 반대한 거 사과하고, 그리고 자기가 통일교 신천지 문제 알고 있으면서 침묵했던 거, 이런 거 반성하고 까도 까야 되는데 그런 건 전혀 없어요, 이자가. 네, 그리고 중대한 시기 때 하와이 홍으로 그렇게 신선으로 하더니 뭐 정계 은퇴한다고 그러더니 들어와가지고 왜 나라를 혼란스럽게 만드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 아직도 저자가 자기가 정치적으로 큰 영향력이 있다라고 착각하는 것 같은데 정신 차려야 됩니다.